최근 취미인 벨리댄스를 다시 시작한 김미선 씨. 6년 전 갑상선암 진단을 받고 갑상선 전절제 수술을 받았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 힘든 시기를 보냈다.
예전에 하고는 비교가 못하지요. 전에는 조금 하도 힘드니까 그리고 그냥 이제 호흡도 잘 안 되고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모든 거 다 하고 싶고 <laughs> 다 잘하고 싶어요. 환자 같지 않게 살고요. <laughs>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런 평범한 일상은 상상할 수 없었다. 갑상선암 수술 후 부작용이 너무 심했기 때문이다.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감정을 조절 못 하겠더라고요. 어찌든 다 불편한 거 있잖아요. 그리고 막 너무 힘들고 춥고 첫째는 추워가지고 못 견디겠더라고요. 손발이 그냥 떨리고 몸 전체가 떨리고 상상도 못해요. 막 그 떨림이 너무 괴로웠어요. 우울증도 한 2번 정도 왔을 거래요. 나가기도 싫고 누구 얘기하기도 싫고.
손은 떨리고 오그라드는 느낌. 온몸에 힘이 빠져 주저앉은 적도 여러 번 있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다. 약을 한 종류 더 복용하면서 증상이 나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아침 일어나면 몸이 가볍다는 뭐. 네, 그리고 전에는 아침 일어나면 또 뭔가 나 오늘 밥하기 싫어. 그럼 또 대비 집안에 누워 자거든요. 그게 없더라고요. 일어나가지고 하고 청소하고 집에 정상으로 다 할 수 있다는 느낌 들고요. 또 적극적으로 운동도 가고 힘이 생기고.
무엇보다 몇 년 동안 중단했던 운동을 다시 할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좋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 비결은 갑상선 호르몬제에 있었다. 김미선 씨의 정기검진 날. 수술 직후에 갑상선 호르몬제를 한 종류만 복용하고 있던 김미선 씨.
지난번 제가 갑상선 약을 두 가지 약을 같이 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 좋아요.
뭐 피곤하거나 그런 증상들 다 좋아지시고?
네.
현재 김미선 씨는 갑상선 호르몬제 T4, T3 두 종류를 복용하고 있다.
약을 꼭 효과 봤으면.
인체의 생리작용을 조절하기 위해서 뇌가 뇌하수체 전엽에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면 갑상선에선 갑상선 호르몬 T4가 분비된다.
갑상선 호르몬 T4의 일부는 인체 내 탈요오드화 효소 DIO2의 작용으로 또 다른 갑상선 호르몬 T3로 전환된다. 갑상선 호르몬은 T4와 T3 두 종류가 모두 있어야 기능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유전체 이상이 확인된 일부 환자들은 DIO2 활성이 낮아져 있어서 갑상선 호르몬 T3 생성이 부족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럴 경우 갑상선 호르몬 T3제를 추가로 복용하지 않으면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 갑상선 절제술, 특히 갑상선 전체를 제거하는 전절제술을 받은 환자들 중 일부는 이런 부작용 때문에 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피로, 추위, 모발 건조, 쉰 목소리, 변비, 우울증 같은 갑상선 기능 저하 증상이다.
DIO2의 탈요드화 효소의 작용이 뭐 문제가 없다면 T4만 줘도 충분히 하겠지만 DIO2의 작용이 저하되어 있는 환자의 경우는 T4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러니까 일부 환자에 있어서는 T3를 혼합했을 때 현저한 극적인 증상의 개선을 보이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그러니까 T4만으로 충분하다는 거는 이제 미국 내분비학회, 미국 갑상선학회 이제 공식 입장이고, 유럽 갑상선학회에서는 T4하고 T3를 함께 줘야 되는 경우가 있다, 고려할 수 있다라는 게 입장입니다.
최근엔 타액으로 간단히 유전체를 분석해서 T3제 호르몬제를 함께 복용해야 하는 환자들을 선별하고 있다. 한편 식품 성분 중에서는 셀레늄 성분이 갑상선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고 있다. 견과류와 대구, 쇠간, 홍합 등이 셀레늄 함유량이 높은 편이다. 하지만 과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셀레늄을 보충했을 때 갑상선 기능이 호전되는 경우를 저희가 많이 보고 있고, 실제로 많이 셀레늄 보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셀레늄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적정한 용량을 이제 지켜주는 게 중요하겠고요.